과천시는 오는 30일부터 관내 지하철 4호선 5개 역 선바위 정부과천청사에서 기후동행카드 혜택을 적용한다고 밝혔습니다. 기후동행카드는 1회 요금 충전으로 정해진 기간 동안 지하철, 서울 시계버스, 서울 공공자전거 따릉이를 무제한 이용할 수 있는 대중교통 통합 정기권입니다. 이번 혜택으로 서울 및 일부 수도권으로 통근 통학하는 시민들의 교통비 부담이 줄어들고 대중교통 이용이 한층 편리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과천시는 올해 2월 서울시와 업무협약을 체결한 이후 실무협의를 통해 대중교통비 지원 근거를 마련해 이번 적용을 추진하였습니다. 시민들에게 다양한 교통복지 선택권을 제공하기 위해 과천시는 기후동행카드, 과천토리패스, 경기패스를 비교 안내하는 게시판을 30일부터 시청 누리집에 운영할 계획입니다. 신계용 과천시장은 기후동행카드 혜택을 통해 시민들의 교통비 부담을 줄이고 대중교통 이용 편의를 높여 교통 혼잡 완화와 대기환경 개선에도 기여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기국민의소리 박주연기자였습니다.